안녕하세요. PC방 아재 지니입니다. 요거 방금 쿨러 교체한 P106 마이닝 카드고요. 6장 깔끔하게 인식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6웨이 보드, 그 다음에 이거는 1300짜리 파워 그래픽 6장. 이렇게 하면은 전기가 한 510W? 500W 정도 먹거든요. 이거는 애프터버너 실행했고요. 65에 6, 코어 190, 메모리 360을 줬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 실행해 볼게요. 현재 그래픽카드 6장 인식돼 있고, 예, 실행됐고요. 속도는 138. 지금 원래 쿨러 교체하기 전에는 120 정도 그냥 전기도 50 한 5 정도, 이 정도 맞춰가지고 50 한 5에서 6 정도 맞춰가지고 실행했거든요. 왜냐면 쿨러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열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제 속도를 낮췄었는데, 이제 쿨러도 교체했고, 원래 이러고 썼어요. 125 정도로. 이렇게 하면 전기가 한 470W, 460W 정도 먹거든요. 근데 쿨러를 새 걸로 교체했기 때문에 이제 오버해서 70까지 올리면은 아까 65에 138이 나왔는데 70을 올릴 경우에는 140 넘길라나? 140 정도 먹네요. 그럼 차라리 70보다는 65가 66 타협. 이 정도 해가지고 한 510W 정도에 아까 70 정도 올리면은 540W 정도 먹거든요, 전기를. 그 1해시 때문에 한 30W를 버릴 필요는 없으니까, 예, 이 정도로 타협하면 될 것 같아요. 138, 139, 훌륭합니다. 채굴기야, 너도 내가 쿨러 새 걸로 갈아줬으니까 너도 보답을 해야지. 일 열심히 해줘. <laughs> 안녕.